봅시다. 이 문제, 이 문제, 이 문제 아까쯤 한 거지. 아까쯤에 바이블 참고해야 돼. 근데 다시 한번 봅시다. 우리가 무엇을 구할 거냐면 얘가 칠 씨 영하고 칠 씨 칠이 곱한 거, 칠 씨 일하고 이거 두 번째 거지. 칠 씨 육이 곱한 거. 이거 쭈루루루 더해가지고 칠 씨 칠하고 칠 씨 영을 곱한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면 봐봤더니 우리가 이제 이거 계산해 주면 되는 건데 실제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거냐라는 것은 칠 제곱과 칠 제곱이 있다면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무엇이 된다라고 했어요? 칠 씨 영, 칠 씨 일 엑스, 칠 씨 이 엑스의 제곱 또로록 해가지고 칠 씨 육 엑스의 육 제곱, 칠 씨 칠의 엑스의 칠 제곱까지 있어요. 그 다음에 <laughs> 이거 복사해. 음. 그 다음 하나 더 있는 형태가 곱해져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. 어. 그때 우리가 이제 칠 씨 제로랑 칠 씨 제로랑 칠 씨 칠 곱한 게 그래, 첫 번째 거. 칠 씨 일이랑 칠 씨 육 곱한 게 두 번째 거. 그지? 칠 씨 칠이랑 칠 씨 제로 곱한 게 마지막 거. 그 말은 이거랑 이거 곱한 거니까 그래, x의 칠 제곱에 여기에서의 x의 칠 제곱에 계수예요. 그럼 뭐야? x 플러스 일의 십사 제곱에서 x의 칠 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십사 씨 칠 이렇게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. 오케이? 그 다음 봅시다. 그 다음 맨 마지막 거 이거 두 개지. 잠깐만, 백구십이 번 이게 두 개나 확인 좀 해봅시다. 오, 두 개 딱 맞아. <laughs> 봅시다. 어, 이십 이하의 소수 한번 적어볼까? 이 빼먹지 마. 삼, 오, 칠, 십일, 십삼, 십칠, 십구. 총 몇 개 있어요? 여덟 개가 있습니다. 어, 한 개 이상의 카드를 동시에 뽑아서 십보다 크게 만들래. 그럼 십보다 큰 거보다 못 찾는 게 더 빨라. 십 이하의 경우를 찾는 게 더 빨라요. 그럼 전체는 뭐냐면 여덟 개 중에 한 개 뽑고 두 개 뽑고 쭉쭉쭉 해서 여덟 개 중에 여덟 개를 뽑는 경우에서 십 이하의 경우를 제외시켜 주세요 라는 거지.
그러면 일단 앞에는 얘 뭐라 그랬어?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. 왜? 팔 씨 제로 없잖아. 여기에서 뭐 빼주겠습니다? 아, 십 이하 빼주겠습니다. 라는 거예요. 하나씩 뽑았을 때 십 이하는 몇 개 있어? 그렇지, 네 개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개씩 뽑았을 때 십 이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있어요. 그렇지. 그 다음 세 개씩 뽑았을 때 십 이하 몇 개 있어요? 한 개 있어요. 이렇게 제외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라는 거예요. 그래요.